일찍이 사람과 악마가 뒤섞여 공존했던 시대. 납치된 공주는 지금 완강한 마왕성의 감옥에 유폐되어 고뇌하고 있었다.
자는 것 말고 할 게 없어.
어이, 공주가, 인간 공주가 돌아다니고 있어.
공주가 잠시 탈옥했다는 건 사실인가?
잠에서 깨신 건가?
꿀잠을 위해서야. 용서해.
가위? 보구가 죽는다고! 아, 공주!
가자, 시트의 바다. 흐.
마왕성에서 잘 자서 되는 일이냐?